안녕하세요. 헐리우드 소식을 전하는 셀럽뱅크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주제를 소개할게요. 바로 가수 사브리나 카펜터의 옷장입니다. 젠지 피드엔 지금 새로운 무드가 쏟아지고 있어요. 사브리나 카펜터, 그리고 그녀가 부활시킨 육십 년대 감성이죠. 자극적이고 반짝이던 와이투케이의 시대를 지나 더 여성스럽고 연극적인 무드가 밀려오고 있는데요. 사브리나 카펜터는 지금 패션의 흐름을 바꾸는데 한몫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사브리나 카펜터가 누군가요? 혹시 이름은 들어봤는데 정확히 누군지 잘 모르셨다면 간단히 소개할게요. 그녀는 디즈니 채널 출신 배우이자 지금은 빌보드 차트를 휩쓰는 팝스타입니다. 음악은 물론 패션계에서도 완전 주목받는 인물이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브리나 카펜터는 단순한 팝스타가 아니에요. 그녀의 룩 하나하나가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 밈처럼 퍼지는 트렌드 아이콘이 됐어요. 특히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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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준 크리스탈 드레스, 후드벨벳, 코르셋 드레스 같은 화려한 디자이너 룩을 연이어 선보였어요. 이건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하나의 페르소나예요. 그녀의 스타일을 분석한 영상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상위권을 차지했고 그녀가 입은 드레스를 비슷하게 따라 만든 쇼핑몰 룩북은 하루 만에 품절됐죠. 육십 년대는 단순히 복고가 아니에요. 오드리 헵번의 우아함, 트위기의 키치함, 브리짓 바르도의 로맨틱한 무드까지. 지금 젠지는 바로 그 시대의 여성상을 컨셉처럼 입고 즐기고 있어요. 사브리나는 그 중심에서 미니 드레스와 풍성한 웨이브 헤어, 체인백, 스트랩 슈즈 등 육십 년대 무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있어요. 리얼 빈티지가 아니라 레트로한 분위기를 재현하는 감성이죠. 이건 빈티지 쇼핑몰, 인스타 룩북, 틱톡 챌린지까지 트렌드로 이어지고 있어요. 와이투케이 패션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를 강타했어요. 벨라 하디드, 두아리파, 올리비아 로드리고까지 모두들 반짝이 탑, 로우라이즈 진, 헤어핀을 착용했죠. 하지만 문제는 과잉이었어요. 뭔가 과하고 너무 많이 받고 점점 피로해졌답니다. 그리고 Z세대는 새로운 극단적인 무드 전환을 원했어요. 그 대안이 바로 육십 년대 무드였죠. 좀 더 소녀스럽고 영화 속 주인공 같은 이미지 있잖아요. 특히 주목할 점은 백오십이 센티미터의 그녀의 작은 키예요. 평균보다 아담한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미니 드레스와 스트랩 슈즈, 허리를 잘록하게 잡아주는 실루엣 덕분에 전체적인 비율이 좋아 보이고 러블리한 인상을 줘요. 짧은 기장의 드레스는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고 디테일이 심플해서 오히려 귀여움을 더 강조하죠. 화려한 금발과 복고풍의 볼륨 있는 헤어스타일도 그녀만의 childish한 무드를 완성하는 데 한몫하고 있죠. 그녀는 하나의 컨셉 캐릭터처럼 옷을 입고 자신을 브랜딩하고 있어요. 그리고 Z세대는 그걸 따라하면서 자신만의 감성을 입히고 있죠.
트렌드는 순환해요. 하지만 그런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끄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사브리나 카펜터는 그중 한 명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Y two K 이후 새로운 무드를 찾던 젠지들에게 그녀는 정답처럼 등장했죠. 지금 젠지들이 미친 듯이 따라하는 건 단순한 옷이 아니에요. 한 편의 영화처럼 사랑스럽고 주체적인 여자 주인공이 되는 방법. 그걸 사브리나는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육십 년대 레트로 감성과 feminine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다른 패션 스타일도 소개해볼게요. 어떤 스타일이 궁금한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